필라 게시판에서 알려드립니다. 미란의 밤 강균성 콘서트가 9월 9일 토요일 오후 7시에 기쁨의 교회에서 개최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630-6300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국기독교 부흥협의회 필라델피아 지부 목회자 영성수련회가 성준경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종이라는 주제로 9월 17일 주일 오후 7시에 9월 20일 수요일 오전 7시에 뉴저지 양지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917-3315 김영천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267-577-0392 이대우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갈멜산 기도원 10주년 신유성회가 가나안 입성교회 김여호수아 목사를 강사로 모시고 9월 7일 목요일부터 9월 9일 토요일 오후 2시 30분과 오후 7시 30분에 갈멜산 기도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43-9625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도르가의 집 필라 상담교실 2단계 개강이 9월 14일에서 10월 26일 7주간이며 강사는 배임순 목사와 김무경 전도사이며 필라델피아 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수업료는 등록비 $50이며 2단계 수강료는 $100입니다. 등록비는 1회이며 원하시면 도르가 상담 회원이 될 수 있으며 교재는 무료로 배부합니다. 6단계를 마친 분들께는 강사 자격증과 함께 전문 상담자로 사역할 수 있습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5-9977 필라 상담센터 소장 이경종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미주 한인 기독교 총연합회 제19차 정기총회가 8월 29일 화요일 오후 3시부터 8월 30일 수요일 오후 2시까지 퀸즈 장로교회에서 개최됩니다. 등록비는 개인 $100이며 등록 문의는 전화번호 917-332-7332 준비위원장 황경일 목사께 또는 전화번호 267-577-0392 사무총장 이대우 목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셰퍼드 콰이어 단원 모집이 필라델피아 매주 월요일 7시 30분에서 9시 30분까지 등대연합감리교에서 가지며 체리힐 지역 매주 화요일 8시부터 10시까지 체리힐 제일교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577-7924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한국국악원에서 대중가요, 성악, 각종 악기 연주자 단원 모집을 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12-4431 정세영 단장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한인의 번역 및 공중 업무를 실시합니다. 담당은 이주영 총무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15-742-2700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K-팝과 에어로빅 댄스 강의가 매주 화요일 오전 10시에 매주 목요일 오후 7시에 바우하우스에서 갖게 됩니다. 목요일 6시부터 스텝 연습이 시작되며 Korean American Autism Association 주정부 등록단체이며 수익금 전액을 장애우 가족 비영리 단체에 기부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333-6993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재필 영어교실 건강체조 라인댄스가 2017년 9월 12일에서 12월 7일 13주간 개최됩니다. 건강체조는 화요일 9시에서 10시, 라인댄스는 목요일 9시에서 10시, 영어교실은 화요일, 목요일 10시에서 12시, 장소는 서재필 센터 강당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224-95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H마트 2017년 Thai Food Festival이 8월 11일부터 8월 24일까지 어퍼다비 H마트에서 개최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10-734-1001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한인의 제18회 장학생 선발 접수 마감이 2017년 10월 1일이며 수여식은 2017년 10월 21일 토요일 오후 7시에 둥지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대상은 2017년 현재 12학년 재학생 또는 4년제 대학생으로 서류 요청은 www.kaagpsf.org에서 신청서를 다운로드해야 합니다. 제4차 필라 순회 영사 업무가 2017년 9월 21일 목요일 둥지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15-917-1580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제11회 프린스턴 추석잔치가 2017년 10월 7일 토요일 오후 5시 30분에 Rider University Student Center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09-649-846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서재필 무료 법률 상담을 매월 첫 주 목요일과 셋째 목요일 오후 6시부터 9시까지 실시합니다. 예약은 필수이며 예약에 관한 문의는 전화번호 215-224-9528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지역 테니스 모임이 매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11시까지 우드 파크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609-649-3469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재미한국학교 동중부 지역협의회 2017년 교사연수회가 8월 26일 토요일 오전 9시에서 오후 3시 15분까지 필라 안디옥교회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55-1726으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안디옥 한국학교가 가을 학기를 개강합니다. 기간은 9월 9일 토요일부터 12월 19일 토요일까지이며 매주 토요일 오전 9시 30분에서 오후 2시 30분까지입니다. 대상은 4세에서 성인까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267-241-7727 이근아 교감께 또는 전화번호 610-828-6760 교회 사무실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델러웨어 한국학교 가을학기가 9월 9일 토요일부터 12월 19일 토요일까지 개강합니다. 시간은 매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1시까지이며 대상은 4세에서 성인까지이며 문의는 전화번호 302-753-8085 조수진 교장께 또는 전화번호 302-737-7421 오진희 교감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공군 전우회 8월 올레가 8월 27일 주일 오후 6시에 고양 산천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237-7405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필라 해군 동지회 월례회 및 창립 3주년 기념식이 2017년 8월 29일 화요일 오후 7시에 본부 회의실에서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267-475-7118 또는 전화번호 267-269-2077로 해주시길 바랍니다. 남부 뉴저지 한인회 장학생 모집을 합니다. 접수 마감은 9월 9일이며 당선자 통보는 9월 16일, 장학금 수여식은 9월 23일 토요일에 갖게 됩니다. 문의는 전화번호 856-433-0573 이유정 간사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필라 게시판이었습니다.